하는데.
액션.
godung-iwabaegdung-i.
볼 데가 없어. 여기다 놓으면 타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. 몽둥님들 안녕하십니까, 고둥이입니다.
백종입니다.
오늘은 백둥이와 함께 소고기 소고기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.
우와! 일 년에 한 번 먹는 거야, 우리.
맞아. 이 축협에서 지금 세일을 해갖고 백둥이가 오늘 일 마치고 이렇게 장을 봐갖고 왔어요. 자, 그러면 한번 저희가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도 그것부터.
이거 먼저 먹을까?
이게 무슨 살이죠?
부채살.
부채살. 부채살 들어갑니다. 제가 며칠 동안 독감에 걸린 것 같아요. 아, 이제 거의 끝물이라.
밥 먹고 싶은 얘기. 또 공복에 한 잔 먹어야 돼요?
또 우리 공복에 한 잔, 공복에 파김치랑 한 잔.
아. 오, 이거 실비야. 매워.
실비 좋았어. 자, 수고했습니다.
고생 많았어요.
아, 음, 맛있다.
맛있지? 파김치는 좀 덜 매워서 먹을만 하더라고.
어우,
응. 소고기의 의미를 두자.
그럼.
할 때 먹어야지.
삼 등분.
오, 육즙이 가득한데?
육수.
음. 지금 먹어야 딱이야, 자기야.
아, 맛있겠네. 그치?
좀 줄여야겠다.
아, 오케이. 자기 차, 안 익었을 텐데?
음.
맛있어?
음.
응. 자, 이렇게 해서 소금, 소금장에 살짝 찍어서 한번.
여기다가 먹어도 되고.
음,
어때?
맛있다.
맛있지?
음,
한 번씩은 괜찮아. 먹을, 맛있지?
맛있어. 어, 소고기랑 파김치랑 잘 어울리네.
응. 어울리지?
음.
아니, 조금 느끼할 때 먹으려고 빼봤어.
어,
소주 한 잔 먹을까?
그래. 자, 음, 그치?
아, 오랜만에 먹으니까 좋다, 소고기.
깔끔하고, 잉?
응. 야야!
짠. 아,
그냥 소금 찍어도 깔끔하네.
어,
자기야, 고기는 끊기는 게 아니래. 이거 한 덩어리 올릴까, 여기다?
응, 오케이.
자기가 그랬잖아. 고기는 끊기는 게 아니라고. 등심.
자, 등심.
맛있지?
음, 어, 음,
감기가 다 달아날 것 같지? 별로. 이게 소고기의 장점이지 뭐.
음, 음, 맛있다.
맛있다.
음,
음.
우리 몽둥님들 항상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음.
위하여! 아, 뭐, 음, 음.
자, 이것도 한번 먹어봐. 여기 찍어서. 이게, 난 여기가 이게 좋더라고.
별미요, 진짜.
그지?
음,
근데 옛날에 이걸 왜 버렸나 몰라.
음. 왜 버렸지? 하나 더 먹을래.
아, 못 먹는 건 줄 알았어.
어, 진짜. 맛있다.
맛있지?
음,
더 담백하고, 식감도.
음.
아, 진짜. 이제라도 알았으니 다행이지.
맛있다, 진짜. 저희가 다음 달에 그 제주도를 또 한번 여행할 계획입니다.
블링블링.
한 뭐 이틀이 될지, 삼 일이 될지, 사 일이 될지.
사 일은 못 가, 이.
사 일은 못 가나? 한라산도 오르고.
그럼. 이제 이거 먹어.
음. 아,
음.
음, 음,
음. 이거 좀 두껍. 아.
오, 좋다.
그지?
음,
좀 느끼하면 고추장 찍어 먹어도 돼.
어,
음.
음, 버섯 진짜 맛있어.
그래, 난 버섯 좋아해.
음. 이제 다음 달부터는 이제 godung-i, 백둥이 이 세에 대한, 어?
응.
이제 문제를 해결할 거야.
<laughs> 맞아.
<laughs> 어.
해결해야지. 이거.
근데 이거 뭐라 했지?
응. 부채살.
어. 이 <clears throat> 나는 부채살 보면 메롱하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나빠.
부채꼴 같이 생겼잖아. 부채 모양. 그래?
어. 어, 이거 있지.
그럼 반 자를까?
메롱하고 있는 것 같이 기분 나쁘죠?
<laughs> 뭔 소리야. 나는 이거 보면 차분해지는데?
어. 그래?
응.
부채살하고 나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.
그래? 그럼 다음에 살치살 살게.
<laughs> 어.
살치살.
자, 백둥이 내가 하나.
한잔 할까요?
옛날에는 연애할 때는 이렇게도 많이 해줬는데 서로 쌈 싸 먹여주기 바빠, 바빴지.
맞아.
연애할 때는.
응.
참.
뭐 참이요. <laughs> 다 그런겨.
그럼. 다 그래.
익숙하니까 이제. 각자 먹기 바쁘지.
익숙한 게 무서운 거라잖아.
그래.
그 익숙.
익숙함 때문에 소중함을 잊는 거야.
<clears throat> 그래. 그런 거는 익숙해지면 안 돼. 항상 처음처럼.
그럼 왜 안 싸줘?
쌈 쌀 게 없잖아, 지금.
아니, 평상시에.
아이고, 내가 쌈 싸준다면, 아우, 됐어, 됐어.
거짓말?
자기야, 지난 영상에서 한번 볼래?
나는 없어. 응.
지난 영상 큐.
많이 먹었어.
야, 하나 먹.
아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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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<laughs> 내가 싸준다고 하면 옛날에는 우리 서로 싸줘서 입에 먹여주고 했거든? 결혼하고 나니까 좀 바뀌었어, 우리 백둥이.
연애를 오래 해서 그래.
에이, 그래도 서로 싸주고 해야 그런 정이 있지.
너무 많이 싸, 싸 먹어가지고. 아니야.
참. 뭐 어때 남들하고 뭐 그거 난 남들 남들 시선 나 중요하게 생각 안 해.
그때는 둘이 있을 때 싸줘야지. 이씨. 음, 맛있다.
음, 맛있다 진짜.
버섯 맛있다.
맞아.
난 버섯 샤브샤브를 먹고 싶어.
그러니까 여기 부여에는 부셔.
아, 오빠, 영상, 우리 지금 영상 찍고 있어서.
어머니 안녕하세요.
방해금지, 어, 소고기 영상, 응, 그래서 방해금지 모드로 항상 해놓거든. 안 그러면 영상이 잘리니까. 어, 많이 좋아졌대. 진짜 많이 좋아졌더라.
뭐가?
어.
어, 나 확실히 좋아졌어.
감기, 자기.
어, 어.
음, 다행이요.
다행이지.
어제 영양제 맞은 효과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.
어. 그리고 아침에 약 하나 먹고.
응. 응, 오빠는 영양제빨이 잘 받거든. 어.
어머니 안녕하세요.
어, 감기 좀 났어?
아유, 다 이제 나와갖고 펄펄 뛰어다니고 있어요, 어머니.
이제는 괜찮아. 저녁 잘 먹었어.
아. <laughs> 아.
얼른 맛있게들 먹어.
예, 어머니 감사합니다.
엄마, 내일 봐.
내일 뵙겠습니다, 어머니.
음. 엄마 왜 봐, 자기가.
아, 내일.
응.
아.
나도 캠핑 좋아.
음.
그렇게 여유 있게.
음.
그러니까 내일 생각해보다가, 그건 그래.
가루가 지금은 부족해, 솔직히. 음.
아. 하여튼 내일 갈 데 없으면 캠핑이나 하자. 놀자.
그래. 좋아, 나는. 음. 맛있네.
음. 진짜 멋있다.
왜?
일부러 해갖고 잘라놓은 거 보니까.
어, 짠.
음.
오늘은 또 불금이기 때문에 금요일을 불태워야 하지 않겠습니까? 또 저는 내일 출근이지만.
너 자기 아, 아픈데 술 먹어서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, 괜찮아. 멀쩡해. 사랑의 힘.
아유, 나 그런 거 안 먹어. 난 이런 게 좋아.
음.
그 대는 너무 강해. 향이.
강해도 맛있어.
아, 맛있는데 나는 그런 거는 좀 너무 파향이 심해갖고.
아, 그래?
근데 자기 지금 이런 거 안 먹고 있지?
안 먹어. 왜냐면 요즘 감기약을 많이 먹어갖고 간에 부담 갈까 봐.
응. 어, 잘 생각. 그래. 잘하네, 이제.
아침에 딱.
좋아, 귀엽네. 뭐예요?
자, 우리가 협찬받은 뭐야?
비빔국수래.
어.
자세하다. 천이백 이상의 끓는 물에 오 분 오십 초간 익혀야 된대.
오. 오.
우리 딱 육 분 익혀보자.
딱 던지면 비빔국수가 완성이 될 거야. 하나, 둘, 셋.
아, 맛있겠지?
와우, 야,
맛있겠지?
어, 어떤 맛인지 궁금하다.
김가루도 들어있었고 깨도 들어있었어.
어, 오케이.
내가 다 여기다가 야채를 첨가해도 된다고 여기 써있더라고.
어. 음.
어, 이거 진짜 맛있는데?
음.
음!
비빔면 그런 거 저리 가라네.
자, 그런 걸 어떻게 비교해.
음. 아, 진짜 존맛해. 어, 진짜 맛있다.
면도 굵직굵직하고. 여기다, 근데 우리는 오늘 힘들어서 안 했지만 없어도 맛있어. 그지?
음. 맛있다.
야, 이건 집에서 쫄면을 쉽게 해 먹을 수 있는 여기다가 양파랑
맞아.
음, 우리 네 개 끓였어야 돼.
그거 다 먹어. 알았어. 잘 먹어.
아니야, 나 다 먹어. 음.
잘 먹어.
아, 다이어트 해야 돼. 비빔면이랑은 차원이 다르네.
어, 맛있다.
완전 맛있어. 이건 뭐. 음.
음.
난, 아, 두 개가 많아 보이길래 두 개만 끓여도 소고기를 하도 많이 먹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야.
음.
우리는 네 개 끓여도 다 먹을 판이야, 지금.
음.
너무 맛있어.
음.
오우,
아,
자기 다 먹어.
다 먹었잖아.
아니, 남아있는 것도.
아니야.
아, 아, 됐어.
장모님이랑 장이랑.
같이 우리 둘이서 그냥 먹으면 돼.
아니야. 같이 노나 먹어야지.